준비하세요, 준비. 준비하세요.
황인철이라고 하고요. 다시 할까요?
네. 누르지 마세요. 누르지 마세요.
이런 프로포즈를 하게 된 제일 큰 이유는 연애를 너무 길게 하고 나서 이제 결혼을 했더니 신혼이라는 달콤한 게 없더라고요. 특별한 이벤트 뭐 해준 게 너무 없다고 생각됐어요. 결혼하면서 프로포즈도 한번 못했는데 이번 기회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내리신 분이죠? 네, 지금 내렸습니다. 차에서 내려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애기 안고 있습니다. 애기 회색, 어머니 흰색 옷. 타셨나요?
우리 아들은 저를 안 닮아서 너무 이뻐요. <laughs> 남자인데도 눈도 크고 아이에 대한 외모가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리고 둘째는 딸이에요. 딸인데 딸애가 심장병을 가지고 나와서 아이 몸에 이제 의료 기계들을 장착을 하고 이제 지금 수술을 기다리는 상황인데, 심장 수술이라고 하다 보니까 수술도 좀 위험할 뿐더러 앞으로가 더 또 걱정이 되는 거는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그 이후에 아이가 견뎌야 되는 시간과 와이프도 심적으로나 뭐 몸도 힘들 테고 많이 그런 것들이 지금 많이 되게 걱정이 됩니다. 사랑해, 자기야. 아유, 사랑해요.
또 오늘 이렇게 저 신경 써주면서 이런 거 준비할 줄은 꿈에도 몰랐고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 가족들 건강했으면 좋겠고 재밌게 기쁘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Weak knees and fresh scars. It's a struggle when you're losing track of who you are. The words you stole won't save your soul, they can only buy you time.
고생했다. 고마워.
Light a candle or curse the dark. It's all the same to me.